자, 백삼 쪽. 자, 보십시다. 백삼 쪽은 똑같아. 앞에서 풀었던 거랑 똑같아. 자, 요게 나왔어. 그럼 뭐가 돼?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써주고, 오케이? 그 다음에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 되니까 넘어가서 오메가 플러스 일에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, 여기도 플러스니까 오메가 여기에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, 영. 이걸 써야지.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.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은 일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, 두 근의 곱은 플러스 이거분의 이거니까 얘도 일. 이렇게 써놓고, 자, 찾아봐. 어, 일 번 끝났네. 자, 일 번 영, 이 번 오메가 오메가 바, 너는 일 여기 있, 있지. 그 다음 삼 번. 자, 삼 번은 삼으로 묶어내. 항상 인수분해 묶어내는 거잖아. 삼으로 묶어내. 그럼 여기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, 얘까지는 굳이 안 묶어도 돼. 오메가일 때는. 인수분해 할 때는 뭐 다 묶거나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는 굳이 얘를 안 묶어도 돼. 그냥 놔둡시다. 이렇게. 이때 오메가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오메가가 몇이야? 일 넘어가니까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가 마이너스 일이지. 일 넘어가니까. 그래서 네가 마이너스 일이야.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. 답은 삼. 이렇게 찾는 거야. 자, 너는 오메가 세제곱에 오제곱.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었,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마이너스 일에 오제곱. 답은 마이너스 일. 됐습니까? 음. 아, 근데 요거 요렇게도 풀 수 있었네. 삼으로 묶어내면 삼으로 전체를 다 묶어내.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이 이렇게 전체를 다 묶어내. 되니? 이때 네가 몇이야? 네가 마이너스 일이지. 아니다. 이거 이렇게 하자. 자, 잡아. 자, 봐봐. 잘 봐봐. 삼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삼 오메가 플러스 삼 플러스 삼 이렇게 육을 이렇게 두 개로 찢어놨어. 삼으로 묶어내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이렇게 되잖아. 너 몇이야? 영이니까 통째로 영 되고 삼만 남네. 이렇게. 이렇게 해석하라고 나온 문제인 것 같아. 이 방법 저 방법 두 개 다 풀어봐야 됩니다. 자, 너는 여기 보면 요 세 개를 뒤에 거부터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로 쓸 수 있지. 그 다음에 이 세 개를 오메가 세제곱으로 묶어내고 여기서 요 뒤에 거부터 써, 써보자. 그러면 세제곱 묶어내면 오메가 제곱 되지. 네 제곱에 세제곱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오메가, 세제곱은 묶였으면 일 남지. 넌 몇이야? 영. 넌 몇이, 넌 몇이니? 영. 답은 영 곱하기 이거는 영이고 얘도 자체가 영이니까 답은 영. 이렇게 찾는 겁니다. 어? 분모가 있어? 아까 그러면 선생님이 분모에 문자가 들어있으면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갖다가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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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다가 오메가로 나눠주는 거야. 오메가로 나눠주면 오메가, 오메가로 나눠주면 오메가분의 오메가로 일, 오메가로 나눠주면 오메가분의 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분의 일은 일 이렇게 나와. 근데 우리 문제, 우리는 뭘 구하래? 제곱을 구하래지. 제곱. 자, 여기서 공식, 공식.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쓴단 말이야. 제곱, 완전 제곱. 그러면 A를 X라고 하고 B를 X분의 일이라고 하면 요걸 제곱하면 앞에 거 제곱, 앞에 거 제곱 두 개, A, B를 두 개를 곱했어. 요거 두 개를 곱해. 곱한 다음에 이를 곱했어. 두 개 곱해. 뭐가 돼? X 곱하기 X분의 일 하면 약분되고 일 되지? 거기에 이를 곱했으니까 플러스 이 플러스 뒤에 거 제곱. 얘는 뒤에 거 제곱하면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지. 얘는 x제곱 플러스 x제곱, 잠깐만, 뭘 구하려는 거지? 음, 요 공식, 요 공식을 알아야 됩니다. 자, 암기. 자, 그러면 얘도, 얘도, 아니, 제곱 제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일 차인데, 그래서 얘를 양변에 이렇게 제곱해줘. 그래서 완전 제곱 요 공식으로 앞에 거 제곱 플러스 두 개 곱의 두 배, 두 개 곱하면 일이고, 플러스 뒤에 거 제곱은 일 이렇게 하면. 그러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일은 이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는 거야. 답이지. 자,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, 이런 문제는 풀이법을 아예 기억해 놓는 거야. 아까 선생님이 요 앞에서, 아까 그랬나? 요 앞 영상에서 그랬나? 요거, 요거는 하지 말라 그랬잖아. 나중에 나오면 해준다고. 어? 하지 말라 그랬어. 그게 요거야. 요렇게, 요런 것들. 근데 굳이 저 공식을 외울 필요 없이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은 수를 곱해줘. 아니, 이분의 일이나 이십분의 십이나 십을 곱해줘서 육을 곱해주면 십팔분의 육이나 다 같은 거잖아. 오메가를 곱해주면 이의 오메가 제곱, 이 오메가 분의 오메가. 어차피 약분하면 다 똑같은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그 분모 분자에 아무거나 곱해줘. 근데 뭐를 곱해준다고? 세제곱을 만들 수 있게. 그래서 오메가 하나만 곱해주면 되지. 분모가 세제곱 되니까 분의 오메가 오메가 바 이렇게 되는 거야. 오메가 세제곱은 얼마? 마이너스 일. 오메가 오메가 바는 얼마? 일. 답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. 오케이? 자, 여러 번 반복해 보시고 안 되는 거 선생님한테 꼼꼼하게 질문을 하시고, 알겠죠? 자, 백삼 페이지였습니다.